평소 무릎이 아파서 병원 다니시는 분들, 걸을 때마다 힘드신 분들은 오늘 이 스트레칭을 꼭 따라해주세요. 요즘 센터에 방문해주시는 오십 대, 육십 대 회원님들을 뵈면 무릎이 아프면 아플수록 운동을 더욱 열심히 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아픈 것 때문에 운동 자체에 거부감을 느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사실 이럴 때는 무리하게 운동을 바로 시작하기보다는 부담 없는 스트레칭 동작부터 먼저 진행해 주시는 게 좋은데요. 이유는 통증 감작이라고 해서 우리가 느끼는 통증의 정도가 실제의 통증의 정도보다 조금 더 크게 확대 해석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입니다. 이때는 두렵지 않은 가벼운 동작부터 천천히 따라해 주시면 한 달, 두 달 지나면서 점점 무릎 통증도 좋아지고 근육도 올라오면서 운동에 자신감이 생겨 웃는 일이 많아집니다. 그래서 오늘은 무릎 건강이 도움이 되는, 정말 무릎 통증 있는 분들이 처음 시작하기 좋은 자기 전 간단한 삼 분 스트레칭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처음 동작은 누워서 무릎 굽혔다 펴기입니다. 삼십 초 동안 따라 하시겠습니다. 무릎 통증이 있는 분들의 공통점은 바로 무릎이 뻑뻑해지는 것인데요. 따라서 매일 밤 자기 전에 이렇게 움직여줘서 관절에 기름칠을 해주면 관절이 유연해지는 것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빠르게 할 필요 없습니다. 이렇게 천천히 움직여 주실게요. 두 번째 동작은 뒷허벅지, 일명 햄스트링 스트레칭인데요. 이렇게 수건으로 다리를 쭉 당겨주세요. 당기고 나서 이렇게 오 초간 버티겠습니다. 이렇게 버티는 동작을 총 세 번 반복하겠습니다. 두 번째, 쭉 당겨서 오 초 동안 버티고 있습니다. 자, 다시 내려왔다가 이번에는 가장 강하게 쭉 당겨주세요. 오 초 동안 버티겠습니다. 자, 세 번째 동작은 안쪽 허벅지 스트레칭입니다. 다리를 굽혀서 무릎을 바깥 방향으로 돌려주세요. 그리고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시는 동작을 총 삼십 초 동안 반복하겠습니다. 움직이면서 안쪽 허벅지의 스트레칭도 느낄 수 있지만 동시에 엉덩이 부근에 힘이 들어가는 것을 느낄 수 있는데요. 사실 무릎 통증이 생기는 이유는 지금 느끼시는 그 엉덩이의 근육 약화도 큰 원인이 됩니다. 따라서 무릎을 위해 이 동작 또한 열심히 따라해 주시겠습니다.
자, 오늘 스트레칭 루틴 어떠셨나요? 자기 전에 간단하게 진행하니까 따라하기도 정말 쉽고 취침하시는데도 문제가 없겠죠? 무릎 통증을 완화시키고 싶으시다면 오늘 이 루틴을 자기 전에 매일 해주시고 한 달 뒤 달라진 무릎을 만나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마치기 전에 제 채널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해드리면 무릎 통증 완화를 위한 이런 운동들도 포함해서 꼭 알아두셔야 될 무릎 통증에 대한 정보 영상을 다루고 있는데요. 정말 양질의 정보를 드리고 있으니 무릎이 아프신 분들은 구독해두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아직 채널이 작아서 구독을 누르지 않으신 분들 중에서는 다시 안 뜨는 경우도 있거든요. 그러니 꼭 누르셔서 앞으로도 많은 정보로 도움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궁금하신 내용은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시고요. 그럼 다음 시간에는 더욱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